여보세요? 내 전화 기다렸어요? 그래요? 서점에선 좋다고 하지 않았나요? 전화로 당신 재워주기로 했던 거. 역시 진심이 아니었나 보네요. 당신은 얼떨결에 한 말이더라도 난 진심이었는걸요. 기왕 이미 약속한 거 오늘부터 당신의 잠자기 전 시간은 나에게 줘요. 지금 당신이 누워있는지부터 검사해야겠네요. 이런 거 싫어요? 정말 난처하네요. 아이를 달래본 적은 있지만 누굴 재워준 경험은 아직 없거든요. 그럼 나한테 영감을 좀 줘볼래요? 음? 그래요? 잠이 안 온다면 우리 집 문을 두드리는 것도 환영이에요. 어쩌면 당신과 마주하고 있으면 누군가를 어떻게 재워야 하는지 알아낼지도 모르죠.